색이 사라진 세상을 상상할 수 있나요? 모든 것이 흰색으로 덮인 세상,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한강 작가의 책 흰은 이런 질문에서 시작되는 듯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흰색이라는 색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흰색이 품고 있는 기억들, 그리고 그것들에 드러나지 않은 상처와 생명의 이야기를 조용히 끌어올립니다. 이 책은 흰색을 중심으로 작가의 개인적인 경험과 상상력, 그리고 그가 체감한 시간과 공간들을 하나씩 풀어냅니다. 눈, 종이, 젖은 천, 상복 같은 것들이 차례로 등장하며 그 안에 담긴 이야기가 천천히 통과해 갑니다. 어쩌면 이것은 어떤 사람이 한 생을 통해 바라본 흰색의 조각들이 모여 만들어진 조용한 풍경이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 안에서 작가는 죽음과 삶을 잇는 다리 같은 이야기들을 속삭이듯 전합니다. 흰색은 희미하면서도 끝없이 넓은 색상이잖아요. 그만큼 이 책도 모든 방향으로 열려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흰이라는 책은 여러 메시지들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하나는 존재와 부재의 경계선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흰색은 모든 색을 품으면서도 그 자체로 투명한 경계의 색이라고 불릴 수 있는데 작가는 그것을 통해 삶과 죽음, 시작과 끝에 대해 사색합니다. 또 다른 메시지는 삶의 아픔과 슬픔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대한 생각입니다. 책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흰색 이미지들은 단순히 깨끗한 상태라기보다는 시간이 스며들고 무언가를 덮어야만 했던 흔적들이 드러나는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는 슬픔과 상실을 피하려고 애쓰지만 결국 그것들은 우리 삶의 일부로 남아있고 때로는 그것마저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작가는 가르쳐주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이 주는 시사점은 아마 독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흰색이라는 테마가 주는 공간감과 상징성은 이 세상을 조금 달리 보게 만드는 힘을 가집니다. 그것은 우리가 평소 무심히 지나쳤던 색깔들에 담긴 이야기를 다시금 상기시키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대한 풍경 안에서 작고 미세한 것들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죠. 어쩌면 이 책을 읽으며 흰색이 가진 투명함 속에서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책을 읽은 다른 독자들도 각기 다른 감상을 밝히곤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책이 슬프지만 아름답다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 언어의 섬세함에 매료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도 한강 작가 특유의 잔잔하면서도 묵직한 문장이 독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죠.
이 책은 단순히 읽는 소설이기보다는 마음을 채우고 때로는 비워내는 체험처럼 느껴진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책이 어떻게 다가올까요? 흰색이 가진 의미, 자신만의 흰색이 가진 의미, 자신만의 기억과 감정이 투영된 이야기를 떠올려 본 적이 있나요? 흰은 우리에게 각자의 삶에서 흰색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어떤 감정으로 남아있는지를 묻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책을 읽으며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화면이 그려질지 궁금합니다. 흰색의 고요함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은 그저 단순하고도 깊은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자신만의 흰색 이야기를 찾아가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흰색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는지 정말 궁금합니다.